오늘도 한 말씀 사람을 이기는 10가지 심리 기술. 사람을 상대할 때 감정으로만 부딪히면 상처만 남는다. 진짜 강한 사람은 말보다 태도, 소리보다 눈빛, 감정보다 기술로 이긴다. 직장에서, 인간관계에서, 일상 속 대화에서 상대를 압도하거나 흔들리지 않기 위해 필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는 심리의 무기들이다. 다음은 사람을 이기는데 꼭 필요한 10가지 심리 기술이다. 시리즈 리뷰 1에서 5번. 1. 누군가 무례할 때 괜찮으세요? 라고 되물어라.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오히려 걱정하는 듯 되물으면 상대는 당황하고 흐름을 잃는다. 예의 속에 단호함을 담는 기술이다. 2. 거짓말 같을 땐 말없이 눈을 바라봐라. 말보다 침묵이 압박이 될 때가 있다. 눈을 피하면 거짓이 드러난다. 침묵은 최고의 진실 탐지기다. 3. 언쟁 중일수록 목소리를 낮추고 차분히 말하라. 감정적으로 소리 지르는 사람 앞에서 조용한 태도는 오히려 우위를 만든다. 차분함은 심리전의 핵심이다. 4. 자세를 바르게 하면 자신감도 올라간다. 어깨를 펴고 눈을 마주치면 상대가 느끼는 에너지가 달라진다. 몸이 먼저 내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메시지를 준다. 5. 친구를 과신하지 말고 적도 활용할 줄 알아라. 사람은 언제든 바뀔 수 있다. 관계는 믿되 거리를 유지하라. 감정보다 관계를 전략적으로 봐야 한다. 시리즈 리뷰 6에서 10번에서 보세요. 감사합니다.